안녕하세요. 지제역 퍼스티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2026년 3월 입주 예정인 지제역 반도체밸리 제일풍경채인데요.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진입할 수 있는 만큼 향후 시세 반등 시 수익 실현의 폭도 더 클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퍼스티움 부동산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. 영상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요즘 가재지구에서 제일풍경채랑 효성, 쌍용아파트 분양가 비교해보면 제일풍경채 84제곱미터가 약 4억 7,800만 원이고 효성하고 쌍용은 같은 평형 기준으로 약 4억 9,900만 원이에요.
무려 약 2,100만 원 정도 차이 나니까
실입주 부담을 생각하면 제일풍경채가 훨씬 부담 덜하죠. 현재 제일풍경채에서는 최대 약 6천만 원까지 낮아진 마이너스 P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. 덕분에 84제곱미터 기준 4억 초반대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좋은 기회입니다. 초기 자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 실입주 부담을 최소화하고 싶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단지 배치도를 보시면 각 동이 남향을 중심으로 배치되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설계입니다. 특히 고층에서는 탁 트인 조망도 즐길 수 있고 단지 내 녹지 공간과 산책로도 잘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. 내 집 마련과 투자 모두의 최적의 선택지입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객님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최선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. 퍼스티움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